사진 KBS 1TV 전국 노래자랑 방송화면 캡처. 지병수 할아버지가 가수 손담비의 미쳤어로 전국 노래자랑을 뒤흔들었다. 해당 유튜브 영상은 70만 뷰를 돌파했다. 24일 방송된 KBS 1TV 전국 노래자랑에서는 서울 종로구 편으로 꾸며진 가운데 지병수 할아버지의 무대가 화제를 낳았다. 이날 77세 나이로 무대에 오른 지병수 할아버지는 종로의 멋쟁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손담비의 미쳤어를 불러 눈길을 끌었다. 지병수 할아버지는 손담비와 또 다른 방식으로 섹시하고 현란한 안무를 소화하며 미쳤어를 재해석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현장을 유쾌함으로 적셨다. 이후 인터뷰에서 지병수 할아버지는 평소에도 아이돌 노래를 좋아했다며 나미의 인디언 인형처럼을 좋아했다고도 말했다. 이날 지병수 할아버지는 인기상을 수상했다. 이후에도 지병수 할아버지의 무대는 인터넷에서 화제를 모았다. 원가수 손담비마저 자신의 SNS를 통해 감사함을 전했다. 유튜브 KBS 마이케이 채널에 올라온 해당 영상은 26일 오후 2시를 넘은 현재 74만 뷰를 자랑하고 있다.